안녕하세요, 팬더마틴입니다. 오늘 기타의 정석 10강 슬로우고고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예전에 이제 저희는 분산화음이라고도 이렇게 많이 얘기했는데 중국 한자어라 그래서 요즘 펼친 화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아르페지오인데 먼저 아르페지오는 여러분들이 뭐 많이 하셨잖아요. 특히 핑거로 하는 거는 뭐 5, 3, 2, 3, 1, 3, 2, 3, 5, 3, 2, 3, 1, 3, 2, 3 당연히 하셨고, 뭐 G 코드는 6, 3, 2, 3, 1, 3, 2, 3, 뭐 D 마이너는 4, 3, 2, 3, 1, 3, 2, 3. 예, 특별한 주의점보다도요, 이 엄지손을 치실 적에 자꾸 아랫줄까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타는 여러분들이 눌러가지고 약간만 줄이 이렇게 줄이 늘어나도 bounding이 돼도 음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엄지손을 너무 강하게 치면 이 줄이 이렇게 bounding이 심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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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음이 안 맞는 거죠. 계속 높아졌다 낮아졌다. 그래서 기타를 생산할 적에 다 밸런스가 맞게 나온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엄지손을 너무 이렇게 이제 아르페지오를 하면은 이렇게 꼭 힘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벌써 듣기에도 이상하죠. 그냥 있는 힘 그대로 그냥 똑같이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이렇게 대지 마시고, 예, 자, 약간 얘기했듯이 항상 이렇게 지문 있는 데가 뭐 밖으로 이렇게 90도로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지문 있는 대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빼는 느낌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고, 손은 가볍게. 그리고 또 여기다 손을 꼭 대시고 이렇게 손을 대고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가 손을 가볍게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살짝 이렇게 이렇게 되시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핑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는데요. 이제 피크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아르페지오를 여러분들이 먼저 연습을 하실 적에 피킹을 down up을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일단 일례로 하나, 자, 여러분들이 걸어가는데 왼발 자국 두 번 걷고 오른발 한 번 걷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항상 걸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왼발 두 번 걷고 하면서 대화가 되겠어요? 발이 그냥 이렇게 걸으니까, 예, 뭐 우리는 민족 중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저기 맛있는 집 있네. 이렇게 아는 거지. 왼발을 두 번, 예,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아르페지오를 하실 적에 처음에 어려운데 이 down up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예, 5번을 내려치고 두 번째 3번 줄을 올려치는 거예요. 여기서 대부분이 이렇게 두 번째를 올려치시잖아요. 자, 내려치고 3번 줄 올려치고 2번 줄 내려치고, 3번 줄 올려치고 1번 줄 내려치고 3번 줄 올려치고 2번 줄 내려치고 3번 줄 올려치고. 그러니까 자, 처음만 빼고는 전부 한 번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로 끝났으니까 다시 시작할 때 내릴 수가 있죠. 왜 이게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아르페지오가 느린 곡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빠른 곡에도 아르페지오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되면 이게 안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리듬감인데요. 뭐냐면 그냥 여러분들이 자, 아르페지오가 지금 8분음표잖아요. 근데 8분음표를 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치는 게 아니라 드럼이 지금 없지만 내가 기타를 치지만 1, 2, 3, 4. 예, 탁탁탁탁 멜로디를 치더라도 탁탁탁탁 이렇게 드럼 리듬이 나듯이 아르페지오를 네, 이렇게 피크로 down up을 좀 연습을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팝송 중에도 많이 나오거든요. 16비트로 이렇게 하는 게 많이 나오니까 피킹은 처음에 어렵지만 되게 고친 분들 보니까 한 빠른 분들은 한 3일, 일주일 정도만 하시면 여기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피크로 down up을 하시는 슬로우고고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오늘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